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오늘 주제 소개를 맡은 비전교회 백광현 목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말 그러려고 그런 것이 아닌데 잘 하려고 했는데 부부간에 혹은 자녀하고 대화하다가 좋게 시작해서 화를 내고 벌떡 일어나신 적이 있으십니까? 부주의한 말 때문에 상처를 받았거나 혹은 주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주제는 대화하기 전에 기도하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3년 반 동안 동고동락하시며 데리고 다니셨죠. 그리고 마지막 날 밤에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22장 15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즉 예수님께서 무엇인가 대화를 하시려고 마음속에 준비하시고 원하시고 원하시고 그래서 제자들의 발도 씻겨주시고 떡도 떼어주시고 잔도 돌려주시며 당신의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우리들은 얼마나 자녀들 혹은 부부지간에 대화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십니까? 그저 내 속에 나오는 대로 자녀를 위한 대화인지 내 승질머리, 내 기분을 풀기 위한 대화인지를 막 해놓고 저 녀석이 내 말을 안 듣는다고, 어떻게 네가 엄마한테 아빠한테 그렇게 할 수 있냐고 하면서 큰 실망을 하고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숙한 부모들은 자녀 위에 대화하기 전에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혜 주세요. 이 아이와 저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을 도와주세요. 제 귀를 열어주시고 제 입을 열어주셔서 주님 우리 간의 의사소통이 잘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음을 먼저 열어놓고 대화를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떤 회장님이 회사에 큰 불이익을 끼친 직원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대화를 해야 돼요. 거의 그 사람은 10중 8구 이제 오늘 사직서 쓰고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고 회장님을 만나러 갔는데 그때 회장님은 무엇인가 메모를 하고 계셨다. 무엇인가 했더니 이 친구가, 이 부장이 우리 회사에 와서 잘한 일들, 여태까지 나에게 잘 대해주고 우리 회사에 충성한 일들을 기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이 객관적이 되기 위해서 좋은 것을 기억한 다음에 그 사람은 큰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하고 회사에 손해를 끼쳐서 이제는 내가 쫓겨나야 되겠다 하고 왔는데 이런 장점을 먼저 얘기해주고 다시 한번 일해보자고 그렇게 제안하는 회장님의 손을 붙들고 눈물을 흘린 후에 크게 충성하는 멋진 인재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자식에게도 그랬으면 어떻겠습니까? 속썩이는 많은 일들 가운데 그 아이가 했던 착한 일, 예쁜 일, 아니 지금 사춘기 때 속을 썩인다면 아기 때 얼마나 예쁘고 귀여웠는지, 얼마나 사랑스럽고 좋았는지를 먼저 이야기하는 것으로 대화를 시작하면은 어떨까요? 그러다가 자식이 무슨 일이든 뭐 화를 내는 일이든 좋은 일이든 입을 열기 시작했다면 이미 부모님은 대화에 승리를 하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듣는 거예요. 눈을 반짝반짝하며 그렇다고 동의해주며 때로는 아이가 울 때 눈물도 같이 흘려주며 듣는 겁니다. 잠언 18장 13절에 보니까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아이가 말을 다 마칠 때까지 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동의해주는 겁니다. 동감해주는 겁니다. 눈물 흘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의 모든 문제를 이 아이가 풀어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무엇인가 얘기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모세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때 모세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혀가 둔하고 입이 뻣뻣한 사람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저는 말도 못하고 말도 더듬는 사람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요, 누가 입을 만들었느냐, 누가 귀를 만들었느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또 시편 94편 9절에 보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리야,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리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귀, 우리의 눈, 우리의 입 다 주장하시면서 우리의 대화를 도우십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은 우리의 대화 가운데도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기도로 승리하고 대화하는 사람은요, 가끔 이런 체험을 하실 겁니다. 나는 내 남편에게, 아내에게 혹은 내 자녀에게 이런 말을 하려고 했는데 그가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그가 먼저 꺼내게 되는 것이죠. 탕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돼지하고 쥐엄 열매 다투어 먹으면서 아버지 앞에 가서 연설문을 준비합니다. 내가 이렇게 아버지한테 얘기할 거야. 하늘과 땅에 내가 죄를 얻었어요. 아버지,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지 못할 거예요. 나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려고 준비 딱 하고 갔는데 아버지가 그 아들 얘기 절반도 안 들었어요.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습니다 하자마자 아버지는 말을 막으시고 목을 끌어안으시고 자녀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시지 않습니까?
야곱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대상은 에서였을 것입니다. 어떻게 만나야 되나, 이 무시무시한 형을. 그런데 하나님과 그 얍복강 나루터에서 승리하고 나니까, 브니엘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뒤집으셔서 400군사를 이끌고 와서 동생을 치료하던 사람이 동생의 목을 어긋맞고 울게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거 다 잊으셔도 되는데 어떤 대화든지 시작하시기 전에 하나님께 맡기는 대화, 기도를 먼저 하시고 대화하셔라. 오늘 도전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광현 목사님의 이 토크를 들을 때마다 저의 양심의 막 가책이 느껴지곤 합니다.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으로 강의를 들으셨나요? 6살 아이한테 윽박지르면서 대화했던 저의 모습을 보면서 <laughs> 후회했던 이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 대화 전에 꼭 기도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우리 목사님 명강의 잘 들으셨죠? 오늘 함께 이 주제를 가지고 토크 나눠주실 우리 패널 목사님들, 특별히 오늘 게스트로 오신 우리 원장님 소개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라나타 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비전 연구원장 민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비전교회 섬기는 백광현 목사입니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학원복음화협의 민병우 목사입니다. 네, 오늘 우리 목사님 또 특별히 우리 민승기 원장님 오셨는데, 우리 민승기 원장님께서 대화 소통의 또 전문가셔서 이 자리가 더욱 빛날 것 같아요. 우리 먼저 원장님 이 강의 들으시고, 이 부분 참 목사님의 그 부분은 정말 좋았다. 나도 강의 다음에 써먹어 봐야지. 뭐 이런 <laughs> 명 강의 내용이 있었습니까? <laughs>
제목이 바로 결론으로 와닿은 것 같고요. 지금 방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책 쓰고 강의하고 이러고 다니니까 정말 부담되는 거죠. 저 스스로가 듣는 사람이 당신은 그렇게 삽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근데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갑자기 떠오르는 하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밥 먹기 전에 크리스찬들은 다 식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거의 대부분 식사기도 하고 나서 밥 먹다가 아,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반찬이 이거밖에 없어? 이런 얘기를 하죠. 방금 잘 먹겠다고 기도해놓고 먹으면서 바로 그런 얘기 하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만 제대로 하고 정말 기도의 의미를 생각했다면 그 다음 행동들은 참 달라지겠다는 게 정말 생각이 나서요. 정말 저도 우리 속썩이는 두 큰 아들들이 있는데 이제는 좀 바꿔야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우리 신 목사님은 이제 목회를 이렇게 하시는데 목회 현장에서 이런 성도님들하고 이 소통 어떻게 하고 계신지 한번 궁금합니다.
생각만큼 잘 안 찾아오세요. <laughs> 예. 그래서 설교를 요즘에 와서 이제 대화체로 해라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예. 질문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이 사회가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대화적으로 사람들이 얘기하도록 만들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학교 다닐 때 교수님을 찾아가라고 저는 학생들한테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교수님들한테 찾아가는 학생들이 많지 않다. 가면 인생의 엑기스를 들을 수 있다. 그렇게 권면을 하는데요. 차제 이런 기회를 통해서 교인들이 조금 목사님과의 대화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목사님들이 또 그런 것을 일반적으로 즐겨 하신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기도원에서 만난 사람이 저보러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기분이 나빠요.
음.
예.
관계가 안 된.
관계가 안 된 상태가. 근데 우리 교인들이 기도하는 거는요, 아무 때 전화를 줘도 또 기도를 요청해도 참 기쁘거든요. 예, 그리고 그분들이 와서 상담을 하게 될 때, 물론 기도하는 가운데 나름대로의 은사도 사용하고 또 말씀의 성경 구절도 이야기해 주면서 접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근식 목사님도 이렇게 목회하시다 보면 이렇게 소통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저도 젊은 목사지만 대화할 때 듣기보다 말하는 걸 좋아해요.
네. 네. 네.
어떠세요, 현장에서는?
전 많이 듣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저희는 안 듣는 거고.
여기
예,
<laughs>
방청석에 계신 분한테 여쭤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제가 이제 녹화하러 우리 성도님들하고 같이 왔는데 오면서 이 녹화할 때처럼 이 복장이 교회에서도 이렇게 자유로웠으면
아.
음.
좋겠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교회에 있으면 이제 넥타이 메고 이제 양복 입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성도님들하고 이렇게 가깝게 하는 것이 목사는 가깝게 하고 싶은데 성도님들이 조금 멀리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대화하는 데 있어서 이 복장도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성도님들하고 대화할 때도 좀 자유롭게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성도님들이 자녀들하고 이제 대화할 때도 주제가 마땅치 않은 것 같아요. 일어나라, 밥 먹고 학교 가라, 공부해라, 이런 거 아니겠어요. 물론 이제 좀 다양하게 접근하는 부모님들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지금 오늘 주제가 기도하고 대화하라. 근데 기도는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말씀이더라고요.
음.
예, 말씀이 기도이기 때문에 기도를 잘하는 사람은 말씀이 풍부하게 있는 분이다. 그래서 말씀을 충분히 갖고 자녀들하고 대화하면 말씀의 그 지혜가 있어서 대화가 잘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목회자들이 성도님들하고 대화할 때도 말씀 갖고 대화하지 일반 세상적인 얘기 갖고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도 그렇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그렇고 말씀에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대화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네, 대화의 가장 중요한 거는 듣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오늘 백광현 목사님 말씀드렸는데 우리 백 목사님도 동일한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우리 성도님들과 소통할 때 어떻게 잘 되시는지.
제가 농담으로요, 교회에서 낮 예배 드리고 점심 먹을 때 우리 교회는 백 목사가 왕따야. 그러게요. 왜냐면 제 앞에 아무도 안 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자기네들끼리만 모여서 먹고 목사 앞에는 안 앉냐? 그러면 어려워서 그런다고. 제가 도대체 뭐가 어렵냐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이 저 사람만 목사하고 친해? 이런 소리 안 들으시려고 하는 거겠죠. 성도들하고는 그런데 그래도 저는 제 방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왜냐하면 제가 자주 들어드리니까. 목사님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 제 친구가 미국에서 왔는데 몇 달 전에 어머님을 하늘나라 보냈어요. 그 어머님이 그분의 목사님에게는 마지막 성도셨대요. 이제 제 친구는 다른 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 근데 그 목사님이 마지막 성도 하늘나라 보내면서 할아버지 목사님이 장례식 설교를 제발 짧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2시간 반을 하셨대요. 그 사람들이 가고 중간에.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지난 일이니까 그 어른 이해를 해드려라. 왜냐면 목사님 설교하고 싶어서 굉장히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셨을 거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너희 어머니가 마지막 성도셨다니 얼마나 심했겠냐. 그러지만 우리가 젊은 사람들로서 생각할 건 정말 우리는 말하는 전문가고 말하기 좋아하는데 오히려 진짜 대화는 듣는 데서부터 시작하고, 특별히 부모들도 자식의 이야기를 반쯤 듣다가 야 이놈아, 아빠 때는 엄마 때는 어땠는 줄 알아? 그렇게 얘기하면 그 아이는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다른 세상 소리를 하는 것으로 귀를 닫고 듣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혹은 우리는 우리 부모로부터 그런 터치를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자식들을 사랑한다고 얘기해야 될지도 모르는데요. 그저 진심으로 열어놓고 한번 대화에 모든 것 다 결판 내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아이들과 가까워지는 그런 부모들의 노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 맡기고. 네.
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방송 드시는 우리 권사님, 집사님, 우리 여성, 우리 성도님들 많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마음의 감동과 찔림이 동시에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소통 전문가시고 리더십 전문가이신 우리 민승기 원장님 나오셨는데요. 우리 민승기 원장님 조금 더 이 대화의 기술에 대해서 우리 팁을 좀 우리 성도님들한테 이 아침에 드릴 수 있으면 뭐 혹시 간단한 거 몇 가지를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목사님 아까 말씀하신 거 들으면서 또 역시 생각이 난 게 하나 있는데 먼저 그 말씀 잠깐 드리고 말씀을 좀 드리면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 그룹사의 회장님 이야기예요. 방송에서도 소개가 됐는데 제가 마침 개인적으로 그분하고 한 20여 년 전에 제가 직장 생활할 때 몇 번 회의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그 회사의 이제 오너이시고 굉장히 30대 후반, 40이 조금 안 됐을까 할 때 나이라 혈기도 왕성하실 때여서 성격이 굉장히 직선적이고 이런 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그분이 그룹 총괄 회장이 되시고 60 가까이 되셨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분 책상 위에 모래시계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뭡니까 질문했는데 내가 이 정도까지 위치에 올라와서 하다 보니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옛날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파워가 있게 되더라. 그래서 말 한마디도 함부로 하지 않으려고 무슨 생각이 나거나 특히 화가 나는 말을 해야 될 때는 모래시계 두 개를 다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임원을 부르든지 뭐 연락을 하게 되더라. 그러고 나서 굉장히 많은 게 달라졌다는 얘기를 듣고 야, 저분이 내가 알던 그 옛날에 그 성격을 그대로 지금 가지고 계셨을 텐데 저런 노력하는 거 보니까 정말 저분은 리더십을 좀 아시는 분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들만 지금 둘을 키우고 있는데 우리가 특히 가정에서 예수 믿는 가정, 크리스찬 가정이라고 하는데도 우리 부모들의 목소리가 문 밖으로 튀어나가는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근데 별로 안 좋은 얘기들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화를 할 때 1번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직장인에게도 해당이 됩니다만 마음을 정돈하고 가라앉히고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정돈이 안 되고 가라앉은 상황이 아닌 때 이야기한 거는요. 거의 대부분 돌아섰을 때 후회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아까 내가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었는데 뭐 이런 얘기들. 그래서 1번 원칙만 지키면 그 다음에는 우리 상식적으로 너무 많이 아는 거 있지 않습니까? 들어줄 때 끄덕끄덕 해줘라. 뭐 우선은 동의하지 않더라도 아, 네가 그런 생각이었었니? 반응 좀 해줘라. 그런 이야기들은 상식적으로 너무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안 되는 이유는 욱하고 올라오는 내 감정이 정리가 안 됐을 때 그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 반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걸 지키는 것만 하면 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은 또 팁을 우리 민승기 원장님께서 주셨습니다. 같은 모래시계인데 저는 양치할 때 산분을 위해서 쓰는 모래시계인데 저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개인 개인마다 나름의 그 대화의 어떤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요렇게 대화하니까 성도님이나 자녀들이나 어떤 부부간 대화가 잘 되더라. 뭐 이런 뭐 그런 팁 같은 게 있으시면 오늘 대화의 주제는 가장 중요한 건 듣는 거지만 요런 팁도 있다. 뭐 그런 거 있으시면 한번 목사님, 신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서적 같은 데에는 I saying을 많이 하라고 그러죠. 네. 내가 이거 해도 되겠니? 너 이거 해가 아니라 그런 어떤 표현의 기법도 있겠고요. 제가 이렇게 부모로서 살아보니까요.
정말로 부모님들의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지나다니다가 이제 흑인을 보고 나면 애들이 묻잖아요. 왜 저렇게 저 사람 얼굴이 까매? 그러면 콜라 많이 먹어서 그래. 그러면 이제 없다고 그래.
잘못된 정보를.
예, 우리 잘못된 거짓말 우리들이 이렇게 전달해 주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별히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인이든지 자녀든지 상처는 딴 데 있어요. 그런데 엉뚱한 걸 가지고 폭발하는 거죠. 제가 우리 딸 기를 때 사춘기에 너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제가요, 좀 무식하게 때렸습니다.
아유, 손을.
딸인데도요. 예. 무기를 가지고. <laughs> 예.
<laughs>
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대화를 시작을 했어요. 사실은요. 어떨 때는 얘가 정신이 이상이 아닌가. 유머를 던져봤어요. 알아듣는 거 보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얘가 정신 이상은 아니고. <laughs> 예. 근데 그 깊은 대화 속에 뭘 얘기하느냐 하면 얘가 그래요. 아빠하고 엄마하고 지금 나하고 가까워지려고 하는 건 알아. 근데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어린이날 아빠하고 엄마하고 놀러 가봤어. 바쁘다고만 했지. 근데 그런 이야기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옆에 있는 애 어디 갔다 왔고 얘는 어디가 놀러 갔다 왔고 이런 얘기할 때 나는 앞에만 보고 있었어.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머니 아버지는 다가오는데 내 마음이 그렇게 잘 안 돼. 예. 아이들이 어렸을 때 잘 지내준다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런 마음의 상처, 교인들도 마음의 상처는 딴 데 있어요. 그런데 그걸 엉뚱하게 표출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정신이 온당한 건가? 우리가 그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러나 정말 섭섭했던 거는 다른 곳에 있는 거거든요. 그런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예.
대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또 팁이신 것 같아요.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상대방의 어떤 피로나. 우리 박 목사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우리 신 목사님 지금 말씀 정말 공감이 되는 말씀이고요. 그 대화할 때 잘 들어줘라, 공감해줘라, 뭐 yes, yes, 뭐 그렇게 해주라는 건데, 예, 그런 방법도 있고 지금 원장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모래시계 놓고 가라앉혀라. 모래시계 하니까 지난번에 게스트로 나오신 그 정기롱 소장님, 그 경찰 뭐 몇백 명에게 모래시계 주면서 좀 참아라.
네.
예, 그 생각도 나고 그런데 거기 하나 더 붙여서 저는 부모님들의 솔선수범, 그러니까 모범된 그 모습을 통한 영향력 있는 그 모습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대화가 아니겠는가.
지금 그 대화의 기법이나 뭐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들은 사실은 부모님 세대보다 지금 너무 많이 배우고 있기 때문에 말로 전달하는 교훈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한계점에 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스마트폰 딱 열면 정보가 쫙 나오고 부모가 말하는 것보다 더 좋은 정보와 지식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대화의 패러다임을 좀 영향력 있는 부모의 그 솔선수범, 모범적인 그 모습으로 대화로 접근하는, 말이 없어도 자녀들이 저절로 부모 앞에 무릎 꿇고 순종할 수 있는 모습, 이런 대화의 그 성숙함이 필요한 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우리 백 목사님도.
저는요, 제 경험 하나 얘기하면은 저희 막내 녀석이 지금 고3, 고3인데 그 김정은이도 무서워서 못 내려온다는 중2 시절에 대단했습니다.
고쓰리.
그래서 좀 정말 힘들겠다. 너 커서 뭐 될래? 목사만 빼고 다 될 거예요. <laughs> 교회에서 무슨 일, 교회 일 다 하면서 나는 비전교회만 안 다니고 다 다닐 수 있어요. 너무 상처 주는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수요 예배 끝났는데 이 녀석이 강대상에 올라와서 무릎을 딱 꿇고 눈물을 뚝뚝 흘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아이를 기도해주기 위해서 머리에 손을 얹었는데 기도가 안 나오고 제 눈물이 그 녀석 머리로 한두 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그러고 나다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애가 완전히 180도 바뀌어서 정말 멋진 아들이 되었거든요.
야,
그래서 제가 도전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대화도 중요하지만 우리 애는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어요.
아멘.
누구든지 그런 시절 지나갑니다. 그런데 부모가 기도한다면 반드시 돌아오고요. 우리 정말 지금 자녀들 때문에 마음 아픈 부모님들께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오늘 대화하기 전에 꼭 기도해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 백 목사님 강의 들었고 우리 여러 목사님들 그리고 오늘 민승기 원장님의 또 좋은 팁 많이 들었습니다. 이 아침에 이 방송 들으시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찔림과 감동이 동시에 오실 우리 변화산 <laughs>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목사님들 말씀하신 팁을 잘 참고하셔서 대화의 유익을 만끽하시는 그런 좋은 그런 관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지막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유머가 대화의 활력을 이렇게 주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저희 부부도 가끔 유머를 통해서 대화가 다시 재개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또 좋은 유머 많이 좀 연구하셨다가 오늘 밤에 우리 사랑하는 남편 되시는 우리 장로님, 집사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목사님 부자인가 봐요. 유모도 두시고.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우리 변화산 방송 여기서 마치기 전에요. 우리 변화산 구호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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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